오랜만에 우리 해피밀 좀 만나러 갑니다. 나 보고 싶어 했겠지? 누군지 몰라보면 어떡해? 해피밀! 어디 숨었나? 왜 여기 숨어있어? 소개합니다. 한 살 된 밀이에요. 밀, 여기 한번 봐줘. 우리 밀 한 살 됐지? <laughs> 귀여워.
귀여워. 해피는요?
해피! 어이구, 너 거기서 암흑 속에서 숨어있으면 어떡하냐.
이 친구는 해피, 이천십칠 년 시월생이고 대형 창고 한켠에서 태어난 친구예요. 생긴 건 귀여운데 변덕이 심해서 그런지 마음에 안 들면 일단 할퀴고 봐요. 제 팔 이곳저곳에 상처를 남겨 가끔씩은 밉기도 하지만 야옹야옹 말이 많고 언제나 먼저 저한테 다가와서 쓰다듬어 달라고 하는 귀여운 친구예요. 이 친구는 밀, 해피보다 무려 두 살이나 더 어려요. 이천십구 년 오월생이니 이제 막 한 살이 좀 넘은 스코티쉬 폴드예요. 성격은 해피와는 정반대로 사람을 너무 잘 따르고 온몸이 동글동글하게 생겨서 그런지 완전 순둥이에요. 호기심이 많아 아직까지도 집 구석구석을 누비며 모험을 펼치는 탐험가이기도 하죠. 보세요. 벌써 레고에 관심을 보이고 있죠? 밀, 형아랑 오늘 레고하고 노는 거다.
자, 여러분, 오늘의 컨텐츠는 바로 요즘 유행하는 거죠. 고양이가 레고 블럭 사이를 넘나 안 넘나 테스트를 해볼 건데요. 총 삼 단계 진행해서 해피와 밀 중 어떤 친구가 더 장애물을 잘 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긴 친구는 형아가 츄르를 준비했어. 알았지 얘들아? 알았지 해피? 해피! 해피 간식 먹을까?
네.
얘들아, 너희들을 위해 준비했어. <laughs> 해피, 해피 어디 갔어? 무서워서 숨었어, 해피. 시작해보자, 얘들아. 안돼, 안돼, 오면 안돼, 오늘 안돼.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 다시 돌아오면 어떡해? 아니, 밀, 다른 고양이는 하나도 안 쓰러뜨리고 잘 건너던데 왜, 왜 이렇게 많이 쓰러뜨렸어? 아, 조용히 하라고? 꽉.
Never mind, I'll find.
오, 녹았어.
아이씨, 거기서 주무시면 안 돼요. 야, 그냥 집에 가면 안 되냐 너? 너 좀 아유 진짜 너 귀찮아가지고 말이야. 어?
아이씨.
아, 귀여워.
그치? 그렇게 웃지? 한 번만 더 하자, 해피. 한 번만. 진짜 한 번이면 돼. 한 번이면 돼. 싫대. 억한 부정이야 이거는. 냄새가 진짜 안 나. 고양이가 냄새를 안 난다는 그 말이 뭔지 알겠더라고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형아 하나무로 간다. 형아 하나무로 가? 어떻게 생각해? 가지 마.
<laughs> 자기, 자기 뜻대로 해석하는 거 아니에요?
아, 내 멋대로 해서 가는 거 아니야? 나 너랑 안 놀아 이제 가. 너 알아서 살아 나가서. 너 알아서 살아.
<laughs> 이게 뭐야? 본다.
야, 너 지금 이러고 있어 임마. 너 이제 애교 부린다. 둘이 싸움 누가 이겨? 지금 둘이 싸움 누가 이겨? 얘네 너 심술궂은 표정하고 있냐?
사백 개 비비비.
대박.
하나도 안 쓰러뜨렸어?
어.
헐! 오백 개를? 쉽나봐. 내가 아, 미안해 얘들아.